이 은화삼 지구에는 아주 큰 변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일 단지와 이, 삼 단지 사이를 가로지르던 사십오 번 국도가 지하화되면서 그 위로는 대규모 공원이 조성될 예정이거든요. 이제 단지들이 하나의 대형 커뮤니티로 자연스럽게 연결되고 경안천도 수변공원으로 재탄생하면서 자연과 여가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생활 환경이 만들어집니다. 이 단지는 교육 인프라도 정말 탄탄합니다. 국공립 어린이집 설치 의무화, 이천이십칠 년 개교 예정인 초등학교, 입주민 자녀가 이 년간 수강료 삼십 퍼센트를 지원받을 수 있는 종로 엠스쿨이 입점 확정되었고요. 입주 전에는 천이백 평 규모 시립도서관이 완공 예정입니다. 진짜 학세권 끝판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? 전화 한 통이면 루아로실의 자녀 여부까지 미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